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히브리서 일 장 십 절로 십이 절입니다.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오늘 큐티 제목은 영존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요즘을 백 세 시대라고들 합니다. 예전보다 의술도 좋아지고 좋은 약들도 많이 개발되고 건강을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아져서 생긴 결과라고들 합니다. 백 년 전의 세상과 지금의 세상을 비교하면 참으로 편리한 세상으로 변화되었습니다. 하지만 고속도로를 질주하며 달리는 자동차에 탄 사람들이나 말이 끄는 마차를 타고 다니던 사람들이나 또한 미래에 더 발달된 우주선을 타고 다닌다 할지라도 외형적인 것만 달라졌을 뿐 죽음과 죄의 문제로 고민하고 두려워하는 인생의 궁극적인 문제가 달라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리 의술과 의학이 발달되었다 하지만 풀의 꽃과 같고 잠시 있다 사라지는 안개같이 사람들의 수명은 아무리 길어봐야 한계가 있습니다. 백 년 전에 스페인 독감으로 두려워했던 사람들이 백 년 후에 코로나로 인해서 엄청난 사람들이 죽음의 두려움에 휩싸이게 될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노년을 향해 달려가다가 결국에 죽는 날이 반드시 돌아오는 인생의 이치는 불변의 이치인 것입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오늘 말씀은 이 세상은 마치 우리가 갈아입는 의복과 같이 낡아질 것이나 하나님은 영원히 살아계시는 영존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천 년 전 인간의 모습으로 독생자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가 육신으로 나타나신 바 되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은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 올려지셨느니라. 우리가 질병이나 노화나 죽음을 피할 수는 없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세세토록 영존하십니다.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나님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며 주님이 주시는 말씀의 지혜의 힘으로 우리의 생명의 희가 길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네 날이 많아질 것이요 네 생명의 해가 네게 더하리라. 그러므로 생명을 주시는 날이 다하기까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세세토록 영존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말씀에서 주시는 지혜를 깨닫고 믿음에 흔들림 없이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세상을 다 살아본 솔로몬의 교훈을 본받아서 어떤 경우에도 믿음에 흔들리지 말고 창조주 하나님을 경외하며 기쁘고 평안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이 주시는 날까지 겸손하며 끝까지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